My baby.
Hello, stranger.
음악이 있는 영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사운드 오브 무비.
I about fell out of my chair.
안녕하세요, 올레tv 시청자 여러분, 배우 이정현입니다. 저는 최근에 미스터 션샤인에서 쯔다 역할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뵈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져주신 관심과 사랑 덕분에 요즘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Now it took time for me to know.
저는 영화를 찾아볼 때 장르 구분 없이 액션이면 액션, 로맨스면 로맨스, 제가 좋아하는 영화들을 찾아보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작년 겨울에 재개봉했던 영화인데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아무도 모른다입니다. 영화 아무도 모른다 속에 나오는 삽입곡들을 제목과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무도 모른다, 비밀, 소풍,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곡은 곤치치의 다레모 시라나이입니다.
大体お母さん勝手なんだよ。
何なのその言い方。勝手って誰が一番勝手なの？あんたのお父さん一番勝手じゃないよ、一人いなくなって。何なのよ。私は幸せになっちゃいけないの？今好きな人がいるの。
電話とお母さん。きゅうせんはっぴゃくにじゅうよえん。
네, 편안하고 친숙한 음악을 들려주는 일본의 어쿠스틱 기타 듀오죠. 곤치치의 다레모 시라나이 듣고 오셨습니다. 이 곡은 아키라가 쿄코를 마중 나가고 나중에 몰래 아파트로 들어갈 때까지 나오는 음악인데요. 어쩌면 이 곡은 영화의 시발점이기도 하고요. 또 영화 중간중간 계속해서 나오는 곡이라 영화의 분위기를 충분히 설명해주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추천곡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곤치치의 야쿠소쿠입니다.
何やってんの？売りに行くんだよ。
そんなもんいらねえだ。
やめてよ。
なんだ。
離してよ。
うっせえ。
返して。
邪魔すんな。
触らないで。
もう帰ってこねえんだよ。
あ、ただいま。おっしゃ
お稲荷さんは早めに食べてね。
ー。ゆきちゃんどっちが好き？長いの。
うるさいっつうの。だから。
곤치치의 야쿠소쿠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아키라와 유키가 모노레일을 바라보면서 이 음악은 흘러나오는데요. 어쩌면 아키라가 바라보는 그 모노레일은 유키의 꿈, 이상향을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유키에게는 어머니가 했던 그 약속을 기다리게 해주는 매개체였다고 생각되거든요. 또 제가 제일 인상 깊게 바라보았던 맨 마지막 장면에 있던 아이들의 뒷모습에서 이 음악이 또 흘러나오는데요. 때문에 마지막까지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곡에 집중해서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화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작품이기 때문인데요. 감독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슈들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을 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일상적이지만 일상적이지 않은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때 우리가 작은 관심을 가져 이런 소외된 계층 그리고 소외된 친구들을 통해 한 번 더 생각하면서 바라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실화를 모티브로 한 영화 아무도 모른다. 이 가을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좋은 영화로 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도 음악이 있는 영화와 함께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아, 올레tv.